우리 어디가?
아, 어디 갔지?
어디가 오늘?
몰라요.
저희 런던에 왔어요.
아, 런던에서?
런던에 한인타운에 어, 쇼핑도 하고 뭐 먹어? 한식당에 갑니다.
한식당.
아, 좋아. 정말 오랜만에 오는데, 그치?
한식당. 오래간만?
어, 진짜 오랜만이야. Maybe six months?
잘 못해. 아, 왔어.
짜자잔.
친구게.
진고개.
어, no, no queuing.
아, 벌써 Korean smell이.
아, 두 명? 네, 두,
<gasps> 짬뽕밥 맛있겠다.
아?
짬뽕밥.
Are you right if I watch the end of Brighton?
그래, 괜찮아.
Near the end of the game. 찜닭, 짬뽕, 제육볶음,
여기는 다 있어.
칼국수.
여기는 정말 다 있어.
아, 칼국수 맛있어?
이런 것도 있어. 칼국수도 맛있겠다. 감자탕도 맛있겠다. <gasps> 다 먹어!
된장게장 있어.
나 순대 먹어도 돼? 순대.
순대?
어. Then we can take away the leftover. I'm gonna eat 짬뽕밥
아, 아, 짬뽕밥.
and 순대.
그래?
응. 생태찜. 너는?
아,
자, 열무, 열무 김치 냉면. 으, 짬뽕밥이냐, 우거지 갈비탕이냐. 아, 가슴이 찢어진다.
I might just go the 우거지.
그냥 너가 우거지 먹어. 아니, 우리 이거 순, 아니야. 쌀순대랑요.
찜 순대랑
어, 우거지 갈비탕이랑 우거지 하나, 짬뽕밥 하나 주세요.
음료수는 뭐로?
어, 음료수는 그냥 물 주세요. 짬뽕.
<laughs> 짬뽕 같이
같이 나눠 먹을 거지?
so you can try, because I know you like 우거지, you can eat the
우거지가 너무 맛있지. 여러분, 우거지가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꽃게 게장 먹고 싶다. 너 게장 먹어?
게장, 아니요, 아니요.
어. 왜 못 먹어?
Just a bit too spicy.
아, spicy.
And 우거지 갈비탕. Eat this one, love. Bring kimchi. Long time no kimchi for love.
나 김치 six months?
Huh? This kimchi, you like this one, mate? <laughs>
네, 어떻게 먹는지 좀.
Ah, no. With a bit of rice together, love. 어때?
우거지 나왔어요. 우거지가
Oh, thank you. Looks very nice.
우거지 갈비탕.
Wow. 고기 많나?
음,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습니다. 순대. 야, 오늘 festive다, 페스티벌. 어때?
Oh, really good. China.
안 뜨거?
Oh.
고맙습니다.
Oh, 짬뽕.
와, 이거는 진짜 용광로, 용광로. 아, 여러분, 이것은 축제다. 축제.
Mm, great.
먹어본다.
맛있다.
너무 맛있.
맛있다.
짱이다. 아, 행복해.
<laughs>
야,
Really?
완전. 아, 야.
Oh yeah, good one.
아, 야, 이거.
<laughs> But explain why it's good.
아, why is good?
Ah,
이렇게 <laughs> 겨울에는 이런 걸 먹어야 돼.
but what's the
겨울에는 cold days.
uh
이런 걸 먹어야지 감자 구워 먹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응?
how is the food? If only they were nearer to us. <laughs> It'd be great.
나 너무 불쌍해.
왜요? Why are you 불쌍해?
이런 거 못 먹고. 이렇게 한식당에 가끔 오면 이제 여기 오는 외국인 손님들은 무슨 음식을 먹나 궁금한데 비빔밥이야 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비빔밥 잘 안 먹잖아. 저도 얘 때문에 비빔밥 몇 번 먹었지. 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그러면 비빔밥이요. 이런 한국 사람 없잖아요. 그죠? 맛있나 봐. 우거지 갈비 짱이지. 짬뽕밥이랑. 뭐라고?
되게 맛있어. 밥, 밥이랑 국.
나 짬뽕을 되게 좋아해.
어, 되게 좋아요.
근데 짬뽕이라는 음식의 맛을 잊어버릴 뻔했지 뭐야? 큰일 날 뻔했지 뭐야?
By the food here as well.
크리스 스킬 들어가, 스킬.
Lifted bowl to make the water higher.
저런 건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Huh?
Who taught you that?
I think I just watch the people at work.
<laughs> 이거 진짜 아저씨야 이거.
I guess. Ah,
Around me, no one does that. But that's right. 김주식 씨 같은데.
not too sick. I mean the, the other older guys.
주식 아니야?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응, 완전.
You look like 아저씨.
아저씨 같아.
Gone.
배가 찢어진다.
Really?
배가 can't breathe.
Oh.